자, 오늘 이 시간에는 오십육 쪽 십육 번부터 문제들 또 계속 봐볼게요. 자, 해봐봐. 자, 계속해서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라 그랬어. 오케이? 그럼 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네모라고 하면 또 어떻게 해야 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하고 똑같은 거지? 이 곱하기 네모는 항상 네모가 써있는 걸 왼쪽에 놓으려고 노력해야 돼. 그 다음에 구 곱하기 뭐하고 똑같다? 이십육. 그치? 여기서는 이거 계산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하고 뭐하고 십, 이십육하고 이거 나눠주면 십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네모가 뭐하고 똑같다? 구 곱하기 뭐하고 똑같아? 십삼. 그럼 십삼에다가 구를 곱하면 구, 삼, 이십칠에 구, 일은 구니까 뭐가 돼? 백십칠. 그래서 네모가 뭐가 된다? 백십칠이 된다. 이 말이죠. 이해가요? 그지, 주야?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 가볼게. 자, 설탕과 물의 양의 비는 이 대 구야. 설탕하고 물의 양의 비가 이 대 구야. 그럼 설탕이 이십육일 때 물은 몇 그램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설탕과 물의 양의 비가 이 대 구인데, 예? 설탕이 지금 이십육 그램일 때 물은 몇 그램이냐 이 말이지. 맞지? 그쵸? 자, 설탕과 물의 비가 먼저 나왔으니까, 예? 자, 설탕 이십육 그램일 때 물, 이렇게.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는 이 곱하기 뭐, 네모는 뭐하고 똑같아?
구 곱하기 이십육.
구 곱하기 이십육. 그래서 네모를 구한다, 이 소리죠?
네.
그러면 이렇게 좀 십삼이니까, 네모는 십삼에다가 구를 곱한 거니까 구, 삼, 삼, 구, 이십칠에 구, 일은 구, 백십칠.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네.
알겠지?
네.
예, 갔어요. 자, 십팔 번 문제도 가볼까? 자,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그럼 이렇게 있으면 외항의 곱 오 곱하기 네모가 내항의 곱 삼십오 곱하기 육하고 똑같다, 이 소리네. 그치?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 주의야? 오하고 칠 이렇게 지우면 된다, 이 소리지. 예?
네.
그럼 네모는 뭐하고 똑같냐? 육, 칠, 칠, 육에 사십이죠? 예? 그 네모에 들어갈 거는 뭐가 돼? 사십이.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문제 봐볼까? 자, 나와 경민이가 가지고 있는 딱지 수의 비율이 B는 육 대 십일이야. 나와 경민이가, 예? 나하고 경민이가 갖는 딱지 수의 비가 육 대 십일이야. 경민이가 가진 딱지수가 몇 개래? 사십사 개지. 그러면 이 사십사를 앞에다 써야 되냐, 뒤에다 써야 되냐?
사십사를
전항에 써야 돼, 뒤에다 써야 돼, 후항에 써야 돼?
수학.
그렇지. 나하고 경민이지. 나하고 경민이가 갖는 수가 육 대 십일이야. 근데 경민이가 가진 딱지 수가 사십사니까 이건 뒤에다 써야 되냐 이 소리죠. 예? 그랬을 때 은진이가 갖고 있는 딱지 수는 또 네모가 된다 이 소리네. 그치? 그러면 내양, 내양은 어떻게 돼? 십일 곱하기 네모지? 내양하고 외양 육 곱하기 사십사.
네. 네.
그치? 그럼 여기서 이걸 더 쉽게 생각하려면 십일, 사십사 이렇게 나와지죠?
일, 사, 네.
그럼 네모는 지금 뭐가 되는 거지?
사,
어?
네. 이십사.
이십사 되는 거죠. 육 곱하기 사니까. 그치? 네모는 이십사. 어, 주희야 지금 정신 차려야 돼.
네.
왜 갑자기 또 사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laughs> 주희야. 어? 어.
네, 너무 사가 눈에 들어와요.
그러면 안 돼. 자, 봐. 자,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라고 그랬어.
네.
또 이게 네모 칸에 들어갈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
사 곱하기 네모지. 사 곱하기 네모는 뭐하고 똑같아?
오 곱하기 이십.
오 곱하기 이십이지?
네.
우리는 네모를 구해야 되니까 사는 지금 뭐하고 나눠져? 응?
사는 일, 이십, 이십.
응. 사하고 뭐, 어? 이십하고 나눠지지?
네.
그럼 사, 일은 사, 사, 오, 이십 이렇게 되네.
사, 네.
됐어요?
네.
그럼 이 네모는 뭐하고 똑같냐?
이십오,
이십오죠. 오, 이십오니까. 네모에 들어갈 말이 뭐?
이십오.
이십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네.
알겠어요?
네.
자, 이십일 번 문제 봐보자. 자, 가로와 세로의 비가 지금 사 대 오래.
네.
사 대 오야. 근데 지금 가로가 얼마래? 이십이래. 그럼 가로를 앞에다 써야 되냐, 뒤에다 써야 되냐?
가로를 뒤에, 네, 앞에.
봐봐. 가로와 세로의 비가 사 대 오지. 이게 가로고 이게 세로야. 가로가 이십 센티미터이면 가로가 앞에 나왔으니까 가로를 앞에 써야지. 그래놓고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지.
네.
그럼 세로를 뒤에 네모라고 이렇게 놔야지. 이거 틀리면, 이거, 이거 순서 틀리면 틀리는 거야, 주희야. 알았어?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내양의 곱하고 외양의 곱이지?
네.
이걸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
사
사 곱하기 네모는 어떻게 되지?
곱하기 이십.
오 곱하기 이십이죠?
네.
그럼 이 사는 뭐하고 나눠야 되지?
이십.
이십. 그럼 사, 일은 사, 사, 오, 이십이지?
네.
그럼 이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이십.
이십오. 이해 갔어?
네.
이해 갑니까?
네.
이십일 번의 답이 이십오가 된다. 이 소리죠.
네.
이해 갔어요?
예.
그치? 자, 이십이 번 문제 봐볼게요.
자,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또 써 넣으라고 그랬어. 네모가 여기네. 맞죠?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 내항, 외항이죠? 네모가 있는 게 지금 내항이니까 어떻게 돼? 십칠 곱하기 뭐? 네모는. 그치? 육 곱하기 어떻게 되냐? 육십팔. 자, 이거 우리가 항상 구해야 되는 게 네모니까 네모가 어디 있는데에 따라서 왜 네모를 항상 왼쪽에 써줘야 돼. 그래야지 보기가 좋으니까 문제 풀 때. 알겠어요?
예.
자, 그러면 십칠 곱하기 네모는 자, 육 곱하기 육십팔이야. 그럼 여기서 뭘로 나눠지지? 십칠하고 육십팔하고 나눠지죠. 십칠에다가 뭐 곱하면 사 곱하면 사, 칠이 이십팔, 사, 이는 육십팔이니까 십칠이고 여기는 뭐가 돼버려? 여기는 사 돼버린다 이 소리지. 얘 가냐 안 가냐 주의야?
가요.
가죠. 여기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럼 네모는 뭐가 되는 거야?
네모는 이십사.
어, 이십사 되는 거지? 이해 갔어?
네.
또 여기 들어갈 말은 이십사. 주의야, 이해 가 안 가?
가요.
진짜로 가? 진심이야? 정말이야? 그지? 자, 이십삼 번 문제 봐볼게. 자, 연필과 볼펜의 수의 비는 몇 대 몇이래? 칠 대 사래.
네.
칠 대 사라고 쓰고, 이게 연필하고 뭐냐? 볼펜이지. 됐습니까?
네.
그런데 지금 볼펜이 몇 자루래?
이십팔 자
이십팔 자루래. 그럼 볼펜을 앞에다 써야 되냐, 뒤에다 써야 되냐?
볼펜은 뒤에.
뒤에다 써야 되니까 이십팔 자루를 여기다 써야 되겠죠? 그럼 수경이가 갖고 있는 연필은 모두 몇 자루인가? 연필이 여기 앞에 들어가야 되는데 줄이죠.
네.
됐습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러면은 내항의 곱하고 외항의 곱이지. 예? 그럼 사 곱하기 뭐 네모는 칠 곱하기 뭐가 되냐? 이십팔이지? 그러면 뭐하고 뭐하고 지워질 수 있어? 사하고 이십팔이 사, 칠에 이십팔이니까 맞지?
하고 이십팔. 네.
그럼 네모는 뭐가 되냐? 칠, 칠에 사십구.
사십구.
이해 갔어?
네.
그래, 몇 자루야? 사십구 자루.
사십구 자.
이해 가요? 진짜로 이해 갑니까? 주희야, 이거 지금 되게 중요한 거야. 에? 알겠지?
네.
어. 자, 오십육 쪽 같이 봐 보았습니다.